설 명절을 하루 앞두고 충청권 주요 기차역과 터미널은 고향을 찾은 귀성인파로 종일 붐볐습니다. 대목을 맞은 전통시장에는 과일과 건어물 등 차례상에 올릴 음식들을 장만하려는 인파가 몰렸습니다. 설 연휴 첫날 표정, 강진원 기자가 둘러봤습니다.
이른 아침부터 귀성객들이 몰리면서 넓은 터미널이 빈자리를 찾기 어렵습니다. 고향을 찾아 분주하게 발길을 옮기는 사람들의 손에는 누구랄 것 없이 풍성한 선물이 들려있고 가슴엔 설렘이 가득합니다. 교통난에 아들, 딸이 고향에 오기 힘들까 봐 부모가 반대로 자식들을 찾아가는 역귀성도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.
아들 며느리고 다 직장 다니니까 그래도 우리가 가는 게 편하고 또 증손자도 봤어요. 사진으로만 보다가 오늘 가서 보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요.
경기가 어려워도 대목은 대목입니다. 전통시장은 이것저것 물건들을 사고 파느라 하루 종일 왁자지껄, 모처럼 활기를 띤 하루였습니다. 사과 배 한 개가 7,000원 할 정도로 과일값이 비싸도 내일이 명절인데 그냥 지나칠 순 없습니다. 시루떡과 인절미 등 김이 모락모락 나는 떡집에도 제사상에 올릴 건어물을 파는 집에도 파는 이나 사는 이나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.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웃음꽃을 피울 즐거운 식탁이 바로 내일이기 때문입니다.
명절이니까 항상 즐겁지요. 우리 전통 명절이니까.
그리고 이제 자식들이 다 온다고 하니까 더 장을 더 봐 음식을 해서 먹여야 되니까 부모 마음에서 그래서 하는 거죠.
네. 네. 그렇죠.
뭐 즐거운 마음으로.
<laughs>
대전역도 대부분 노선의 표가 일찌감치 매진된 가운데 타지에 있는 가족들을 만나러 가는 이들로 붐볐고 서해 여객선 터미널에도 바다 건너 섬에 있는 가족을 찾아 떠나는 귀성객들의 행렬이 이어졌습니다. TJB 강진원입니다.